네, 안녕하세요, 상아님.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우리가 지난주에 상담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음성 답변을 하는 게, 지금 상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 학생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데, 인강 학생들은 그게 안 되니까, 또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성 답변 시작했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고 계시죠? 네. 그러면 지금 공부 방법 제가 한 거 쭉 읽어봤는데 다른 건 잘 하고 계시고요, 다. 그 다음에 3파트를 아직 한 개밖에 못 들으셨다고요. 그러니까 2파트는 매일매일 하나씩 듣고 3파트는 3파트 하나, 4파트 하나, 그 다음 날은. 그리고 3파트 하나, 그 다음 날은 4파트. 이렇게 교차로 들으세요. 그렇죠. 공부를 하려면 12시까지 해도, 그러니까 공부를, 왜 그거 있잖아요. 공부를 안 하면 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공부를 시작하면 할 게 너무나 많은 거. 그래도 이게 다 결과로 보답이 될 테니까 그래도 우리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제가 하나 공부 방법 중에 수정해드리고 싶은 게 지금 여러 문제 풀기보다는 기본서, 지금 기본서라는 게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제 강의 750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강의, 다른 기본 교재, 뭐 다른 교재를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 750 강의를 얘기를 하시는 거면 뭐 다른 교재여도 마찬가지지만 dictation은 하지 마세요. Dictation은 제가 그닥 권하지 않거든요. Dictation 같은 경우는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권하지 않고 쉐도잉, 따라 말하기. 제가 수업 시간에 이 쉐도잉 강조 많이 할 거예요. 스크립트 보고 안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안 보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외워서 한다는 거니까 좀 자꾸 틀리거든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스크립트 보면서 귀로 듣고 원어민이랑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세요. 똑같이 따라한다는 건 억양, 발음, 속도 다 똑같이 흉내내려고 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거 내가 오늘 공부한 걸 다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루에 30분, 그 다음에 혹은 1시간 이상 넘지 말고 30분에서 1시간만 똑같이 따라 하되, 그러면 제가 그거 모든 걸 다 따라 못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제일 안 들리는 거 위주 있죠. 안 들렸던 문장 같은 거를 우선순위를 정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쭉 해나가시는 거예요. 최대한 한 문장을 하더라도 똑같이 할 때까지. 근데 30분이 됐어. 그럼 접으세요. 이건 쉐도잉은 매일매일 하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지, 다 하는 거는 쉐도잉 다 하려 하지 마시고 안 되는 거 위주로 한 30분 정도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자꾸만 반복해서 듣는 거 위주로. 근데 언제 들어요? 틈나는 대로. 이렇게 밥 먹을 때, 뭐 버스로 이동할 때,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듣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dictation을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틈나는 대로 듣기, 전체적으로 복습 계속 듣기. 근데 들을 땐 또 어떻게 들어요? 듣는 방법.
이것도 수업 시간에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듣는 방법 항상 처음부터 진도 나가는 데까지 반복, 계속 반복. 내가 오늘 1강에서 5강까지 했다. 그럼 1강에서 5강 분량은 처음부터 다시 들어야 돼요. 10강 듣는다. 그러면 1강 거부터 10강 거까지 다시 다 듣는 거예요. 매일 최소한 배운 거는 한 번 이상은 다 들을 수 있도록. 그래서 쉐도잉으로 하시면 제가 말한 것처럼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Dictation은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어요. 내가 배운 거를 다 다시 써보려 그러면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어요. 요것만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꼭 11월까지 점수 만들어 봅시다. 알겠죠? 화이팅 하시고 또 질문 주세요. 바이바이.